지난 시간에 우리는 불안이 보내는 세 가지 신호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혹시 그 신호를 발견하셨나요? 그 신호를 알아차리셨다면 이제는 그 마음을 어떻게 부드럽게 안정시킬 수 있을지 다섯 가지 방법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음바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불안 신호를 알아차리고 즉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불안을 느끼고 그 이후에 마음을 회복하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숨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숨은 우리가 태어난 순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떠난 적이 없는 친구입니다. 불안을 느낄 때는 숨이 짧아지고 거칠어집니다. 그럴 때는 의식적으로 속도를 늦추어 보세요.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마치 따뜻한 공기를 가슴 가득 담는 듯 느껴보세요. 그리고 입술을 살짝 오므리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이 호흡을 네 번, 다섯 번 반복하는 동안 심장은 서서히 안정이 되고 머릿속에 소음도 한결 잦아듭니다. 우리에게 숨은 매우 중요합니다. 숨은 몸과 마음이 모두 연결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의 숨을 언제나 알아차리고 고르고 편안하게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띠 명상입니다. 사띠를 통해서 나의 마음을 관찰하고 마음을 고르고 편안하게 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시다 보면 나의 마음은 안정을 되찾아 가시게 되실 것입니다. 두 번째, 마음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세요. 눈을 감고 지금 이 순간에 감각에 귀를 기울이시면서 들여다봅니다. 창밖에서 들려오는 바람소리, 멀리서 들려오는 자동차 소리, 혹은 내 방 안의 고요함까지 모두가 나를 지금 여기로 현재에 깨어있게 도와주는 신호들입니다. 공기 냄새나 내 손끝에 닿는 온도까지 느껴보세요. 그 순간 과거와 미래에 달려가던 나의 마음이 잠시 멈추고 마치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숨을 고르듯이 마음이 쉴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나의 마음이 차분히 안정이 되면서 지금 여기 이 순간에 깨어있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어야지만 과거의 상처로 돌아가지 않고 미래의 불안으로 끌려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현재에 깨어있는 시간들을 보내보세요. 세 번째, 다정한 말을 건네는 것입니다. 불안한 순간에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심하게 몰아붙이고 때로는 자책을 하기도 합니다. 왜 이래? 정신 차려야지. 하지만 그럴 때는 오히려 부드러운 말이 필요합니다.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괜찮아. 내가 지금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 알아. 혹은 지금 잘하고 있어. 조금만 쉬어가자. 라고 나에게 부드럽고 다정한 말을 건네보는 것입니다. 이런 말들은 단순해 보여도 긴장으로 굳어있는 나의 마음을 풀어주는 따뜻한 손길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나 반려동물의 눈을 떠올리면서 건네도 좋습니다. 내가 나에게 건네는 다정한 말은 나의 참나와 나의 자아를 분리할 수 있는 좋은 행동 변화입니다. 나의 생각이 나라고 동일시하지 않고 나의 몸이 나라고 동일시하지 않고 그것을 관찰하고 알아차리고 있는 참나를 깨우셔서 자아를 안아주고 사랑해 줄 수 있는 실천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몸을 깨우는 작은 움직임입니다. 불안은 때로 우리를 얼어붙게 만듭니다. 그럴 때는 아주 작은 동작이라도 몸을 움직여 보세요. 차가운 물로 손을 씻거나 창문을 열고 바람을 맞거나 굳어져 있는 나의 몸을 안마를 해주고 풀어주고 마사지 해주는 등 또 물을 한 모금 마시는 이런 작은 사소한 행동이라면 충분합니다. 혹은 방안을 천천히 걸으면서 발바닥이 바닥을 닿는 감촉을 느껴보세요. 이 작은 움직임들이 지금 여기에 있다는 확실한 신호를 몸에 보내주게 되고 그로 인해서 마음도 조금씩 풀리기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 감사하는 마음 떠올리기입니다. 불안 속에서도 여전히 내 곁에는 소중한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마신 따뜻한 차 한 잔, 창밖의 하늘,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의 목소리, 그 작은 순간들을 떠올릴 때 마음의 온기가 번집니다.
감사는 불안을 완전히 없애지는 않더라도 그 크기를 줄여줍니다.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 단단한 바위에 앉아 있는 듯이 내 마음이 흔들리더라도 중심을 잡을 수 있게 해줍니다. 불안은 누구나 느끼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것을 몰아내려고 애쓰기보다는 숨, 공간, 다정함, 움직임, 감사로 부드럽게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불안은 천천히 힘을 잃고 그 자리에 차분함과 평온이 들어섭니다. 오늘도 숨이 편안하고 마음도 편안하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하루가 작은 평온들로 가득 채워지길 바랍니다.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